안녕하세요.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. 혹시 창가 자리에서 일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당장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바로 UVA 자외선 때문이죠. 이 UVA는 유리창을 50% 이상 통과합니다. 실내에 있다고 안전한 게 아닙니다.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콜라겐을 파괴하고 결국 주름과 노화를 유발하죠. 흐린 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UVA는 구름이나 비도 그대로 뚫고 들어옵니다. 실제로 창가에서 오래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 창 쪽의 얼굴만 더 늙어 보이는 경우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실내에서도 선크림을 꼭 바르셔야 하고요. UV 차단 필름이나 커튼 활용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창가에서 2m 이상 떨어져 있는 게 가장 안전하고, 특히 남향 창가나 고층 건물에서 일하신다면 피부에 더 많은 UVA가 닿을 수 있으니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실내라고 방심하지 마시고요. UVA는 지금도 조용히 당신의 피부를 늙게 만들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세아의 뷰티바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